당신을 비추는 빛이 여기 계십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다락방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요즘 마음이 텅 빈 듯 막막하고 외로운 순간을 겪고 계신가요? 자녀를 키워내고 가정을 일구느라 어느새 내 삶의 불빛이 어디쯤에서 꺼져버린 건지도 모른 채 걷고 계신 건 아닐까요? 우리는 오늘 요한복음 일 장에서 영원한 위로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만나려 합니다. 그분은 세상 창조 이전부터 계셨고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 있는 당신을 비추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빛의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태초 세상 모든 것을 창조하시기 전부터 말씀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하느님과 함께 계셨고 그분 자체가 곧 하느님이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모든 것이 생겨났습니다. 생겨난 것 가운데 하나도 그분 없이 생겨난 것은 없었습니다. 그분 안에 생명이 있었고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습니다. 빛은 어둠 속에서 비치고 있었지만 어둠은 그 빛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 빛은 참 빛으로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을 비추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고 그분의 땅, 그분의 백성마저도 그분을 맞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광야에서 한 사람이 외쳤습니다. 하느님께서 보내신 사람, 세례자 요한이었습니다. 그는 거친 낙타 털옷을 입고 메뚜기와 들꿀로 연명하며 요르단 강가에서 사람들에게 회개를 외치고 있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를 보러 왔습니다. 혹시 그가 메시아가 아닐까 기대하며. 하지만 요한은 자신을 낮추며 분명히 말했습니다.
나는 빛이 아니다. 나는 다만 빛을 증언하러 온 사람일 뿐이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먼저 계신 분이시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도 없다. 그리고 다음 날 요한은 예수님께서 자기 쪽으로 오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사람들을 향해 외쳤습니다. 보라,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그 후 요한의 제자 두 명이 예수님을 따라 나섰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따라오는 것을 아시고 돌아서서 부드럽게 물으셨습니다. 무엇을 찾느냐? 제자들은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랍비, 어디에 묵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와서 보아라. 이제 잠시 눈을 감거나 화면 속의 촛불을 바라보십시오. 복음 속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무엇을 찾느냐? 지금 이 질문이 당신에게도 들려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찾고 계신가요? 오랜 세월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정작 나 자신은 뒤로 미뤄왔던 것은 아닌가요? 당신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외로움과 텅 빈 느낌은 무엇을 갈망하고 있나요? 주님께서는 당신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와서 보아라. 억지로 답을 찾으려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그분 앞에 있는 그대로의 당신 모습으로 나아가 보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세상 모든 이를 비추는 참빛으로 오셨지만 특별히 어둠 속에서 힘들어하는 이들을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걸어온 길, 가정을 지키기 위해 흘렸던 눈물과 수고를 주님께서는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것 같아 외로웠던 그 순간에도 주님의 빛은 당신 곁에 함께 계셨습니다. 요한복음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분을 맞아들인 사람들, 그분의 이름을 믿는 이들에게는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권한을 주셨다고. 당신은 이미 그분께 선택받은 빛의 자녀입니다. 이제는 내려놓으셔도 괜찮습니다. 주님께 기대어 쉬십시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 요한복음 일 장의 말씀이 당신의 마음에 평화를 가져다 주었기를 바랍니다. 어둠이 깊을수록 빛은 더욱 선명하게 우리를 찾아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요한복음 이 장 가나의 혼인잔치를 통해 일상의 부족함이 풍요로 변화되는 기적의 순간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주님의 평화가 당신과 함께하길 빕니다.